자, 이천이십사 년이 이제 다 지나가고요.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앞두고 있습니다. 송구영신의 시간이 되었죠. 송구영신의 시간, 무엇을 하는 시간입니까? 이 송구영신의 시간에 우리는 무엇을 하죠? 지난 한 해를 반성하고 새해의 결단을 행하죠. 그런데 반성과 새로운 결단을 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겠어요? 자, 연말과 연시를 맞이해서 지난 날을 반성하고 새로운 결단을 한다는 것, 무엇을 뜻하는 겁니까? 내가 결심하고 결단했던 대로 변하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내가 새해에 결심했던 것들이 내가 결심한 대로 되지 않았으니까 연말이 와서 반성을 하고 또 다른 새해의 결심을 하게 된다는 거죠. 반성하고 결단하고 반성하고 결단하고, 이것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즉 내 모습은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변하지 않는 내 모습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 걸까요? 내 모습이 변하지 않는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누구 탓이에요? 하나님 탓입니까? 내가 기도하고 원하는 대로 해주시지 않은 저 하나님 탓일까요? 아니면 다 남의 탓? 우리는 항상 모든 일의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서 찾으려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뜻한 대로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만사가 형통하지 못한 이유를 망할 놈의 집구석에서 찾고, 이 망할 놈의 집구석, 이런 집구석에서 뭐가 되겠어? 집구석에서 그 이유를 찾고, 저 무능한 남편, 저 못된 아내, 그리고 부모와 자식에게서 원인을 찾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교회에 와서도 은혜가 되지 않는 이유는 또 누구에게서 찾아요? 능력 없는 목사와 저 못된 장로와 다른 권사, 다른 집사 탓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항상 우리는 남의 탓을 하는데, 그러나 실제로 모든 것은 누구 탓이에요? 누구 탓입니까? 왜 저를 쳐다보십니까? 제 탓인가요? 모든 것은 다 내 탓입니다. 특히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내 탓이요. 하나님 모든 것이 내 탓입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나에게서 근원과 근본의 변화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왜 존재하는가? 내가 왜 사는가? 내가 이 세상에 왜 보내심을 받았는가? 그 근원으로부터 근본적인 변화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새해만 되면 항상 하는 인사가 뭐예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교회 와서도 가장 많이 하나님께 아뢰는 단어 중에 하나가 축복, 복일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기 원하십니까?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 받기 원하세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는 변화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변화. 변화로부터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시작이 된다는 거죠. 자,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볼까요? 아브라함의 원래 이름이 뭐였어요? 아브라함의 원래 이름 아브람. 무슨 뜻이었습니까? 한 가족, 한 가문의 아버지였습니다. 그 이름처럼 아브라함은 그저 자기 가족, 자기 식구들의 이익만 챙기던 자에서 이제 모든 민족을 하나님께 복받도록 만드는 자가 되겠다고 아브라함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자, 사울은 바울로 변화가 되었죠. 사울, 지극히 존귀하고 높은 자가 되기를 원하던 바울에서 이제 지극히 비천한 이방인들의 친구로 변화되기를 다짐하며 바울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자, 야곱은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야곱이었을 때 정말 야곱은 그 간교한 지혜로 자기 이익만 추구하던 자였잖아요. 그랬던 야곱이 목숨 걸고 하나님께 기도로 매달리는 이스라엘로 변화되었을 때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아브라함, 바울, 야곱 이들이 진정으로 변화되었을 때 진정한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이 그들에게 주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을 때가 진정한 변화를 이루기 시작했을 때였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기 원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근본적인 변화를 이루어야 하는 거예요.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화된 어, 야곱을 한번 볼까요? 정말 잔머리의 천재였죠. 정말 간교한 자였습니다. 그러한 자신의 인간적 지혜를 의지해서 세속적 이익만 추구하던 자에서 이제 하나님의 뜻하심을 구하는 기도하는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로 변화된 야곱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증거되기 시작했고요. 그 간교했던 야곱, 가는 곳마다 돈만 챙기고 사람들에게 욕만 먹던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된 후에 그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했고요. 그의 열두 아들을 통해서 선민 이스라엘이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의 역사로 말미암아 변화되었고, 변화된 후에, 성령으로 변화된 후에 예수님의 복음을 담대히 전하게 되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처음에 예수님을 왜 따랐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예수님을 따랐죠? 예수님을 보니까 이 양반이 대단한 거예요. 큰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야, 저 사람이 저 능력을 잘만 사용하면 정말 이 땅에 유대인들의 왕국을 세울 수가 있겠구나. 내가 저 사람을 선생으로 모시고 저 사람을 따른다면 저 사람이 자신의 왕국을 이루었을 때 내가 그 왕국에서 한 자리 차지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예수님을 이용해서 세상에서 한 자리 차지하려던 자들에서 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목숨 거는 자로 변화되었을 때 성령의 권능이 그들에게 나타났잖아요. 성령의 권능이 그 제자들과 언제나 함께하면서 그들을 도우셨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된다는 것은요, 인간적 기준의 변화가 아니에요. 우리는 흔히 내 자신의 변화 그러면 어떤 변화를 생각합니까? 제일 처음에 신분과 지위의 변화죠. 낮은 자에서 높은 사람으로 변화되는 거. 또 어떤 변화를 생각합니까? 처음에 신분의 변화, 그 다음에는 소유의 변화잖아요. 가난한 자에서 부자로, 돈 없는 자에서 돈 많은 자로 변화되기를 기대를 하죠. 그리고 또 요즘에는 시대적 흐름에 따라 막 자기의 성적 정체성도 스스로 변화를 시키려고 그래요. 내가 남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여자인 것 같아. 내가 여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남자인 것 같아. 그러면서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성을 바꾸고 이제 진정으로 참 기쁨을 찾았다, 진정한 나를 찾았다, 그런 말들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진정한 나, 내 자신의 진정한 정체성은요, 신분의 변화, 소유의 변화, 성 정체성의 변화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서 찾아야 할까요? 진정한 나, 내 자신의 진정한 정체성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찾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기 위해서는 소유의 변화, 신분의 변화가 아닌 영적인 변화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죠.
세상에 속해 있던 자에서 하나님께 속한 자로, 세상의 가치를 가장 소중히 여기던 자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자로, 그리고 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자로 변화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된다는 것은 내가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해 사는 것으로 변화되는 삶을 의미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사는 자로 변화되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과 은혜가 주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에서 바울은 수건을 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모세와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을 탈출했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모세가 시내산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을 받아서 내려왔죠. 모세는 하나님을 직접 대면했어요. 하나님과 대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재해 있었어요. 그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온 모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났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증거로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났어요. 그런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게 무서웠습니다. 모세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나는 것이 무서워서 모세 앞에 나오기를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이 사건을 다루고 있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을 보면 결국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드러나는 모세 앞에 나오기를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민족 때문에 모세가 어떻게 하죠? 수건을 쓰고 자기 얼굴을 가리잖아요. 모세가 수건을 쓰고 하나님의 광채가 나는 자신의 얼굴을 가리니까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 앞에 나왔고 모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자, 그런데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얼굴에 수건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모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들었지만 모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지는 못했어요. 즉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의 율법만을 들었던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이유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과 인격적 교제를 나누는 백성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율법에만 얽매인 백성이 되었던 겁니다. 성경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그 자체가 아니라 율법에만 집착했잖아요. 그 이유가 여기에 있었어요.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그 말씀만 들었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과 인격적 교제를 나누는 백성이 아니라 그 율법에만 얽매이는 백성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우리에게 예수님과 함께하는 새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예수님과 친히 우리가 동행할 수 있는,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그런 새 시대가 도래했다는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고 하나님을 만날 필요도 없고요. 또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 성경에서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어디예요? 성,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 지성소였죠. 그 지성소를 무엇이 가리고 있었습니까? 휘장이 가리고 있었어요. 하나님 임재하시는 지성소, 그 지성소를 휘장이 가리고 있었고 휘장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우리가 수건을 가리고 하나님을 만날 필요도 없고 또 무서워서 휘장을 사이에 두고 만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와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만나주시는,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개인적으로 만날 수 있는 복음의 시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수건으로 가리고 휘장으로 가리는 시대는 지나갔고요. 십팔 절에 나오듯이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직접 보는 것처럼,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내 눈으로 보는 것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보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직접 하나님과 교제하고 직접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고 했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개인적으로 인격적으로 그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매달릴 때, 말씀 앞에 무릎 꿇고 매달릴 때 그 자리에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와 말씀을 나누어 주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나를 직접 만나주는 이 복음의 새 시대에 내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나에게서 무엇을 벗겨내야 내가 예수님을 직접 만날 수가 있을까요?
자, 여러분, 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죠? 악랄하게 앞장서서 예수 믿는 사람과 교회를 핍박하던 자였잖아요. 그랬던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눈에서 무엇이 벗겨졌다 그랬습니까? 눈꺼풀 같은 것이 벗겨지게 되었고, 그 눈꺼풀 같은 것이 벗겨진 후에 바울은 예수님을 대면하고 그의 말씀을 듣게 되었어요. 그렇다면 그때까지 바울의 눈을 가려서 바울로 하여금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만들었던 그 눈꺼풀은 바울에게 있어서 무엇이었을까요? 바울로 하여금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하고 만나지 못하게 했던 바울의 눈꺼풀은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 교만함이었겠죠. 나 정도면 믿음 좋은 거고, 나 정도면 축복받을 만하고 구원받을 만하다는 교만함. 또 출세욕도 있었을 거예요. 내가 열심히 이렇게 일해서 정말 이 세상에서, 유대 사회에서 가장 높은 자가 되어보겠다, 그런 출세욕. 그리고 이 세상에서 정말 부자로 떵떵거리고 살겠다는 세속적 욕심. 그런 것들이 눈꺼풀이 되어 바울을 가리고 있어서 바울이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 눈에서 그것을 벗겨내니까 예수님을 보게 되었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이었어요. 자, 그렇다면 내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로부터 벗겨내야 할 그 수건과 눈꺼풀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바울의 눈을 가려서 바울로 하여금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했던 그 눈꺼풀이 우리에게도 있다는 겁니다. 자, 나로 하여금 내 눈을 가려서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한 그 눈꺼풀과 수건을 벗겨내야 하는데, 과연 나로부터 어떠한 수건과 어떠한 눈꺼풀을 벗겨내야 할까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마 바울과 다 똑같을 겁니다. 나는 믿음이 좋다는 교만함, 세상에서의 출세욕, 세속적 욕심과 탐욕, 그 눈꺼풀을 벗겨내고 예수님께 온전히 매달릴 때 우리는 예수님을 보게 되고 만나게 되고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받게 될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십 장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참된 제자에게 주시는 권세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게 자신의 권위를 위임하신 후에 그들에게 전도를 내보내시는데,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어디로 가서 누구에게든지 내 이름으로 축복을 하면 그 자리에 그들에게 축복이 임할 것이고, 너희들이 어느 곳에 가서 누구에게든지 저주를 하면 그곳에 저주가 임하고 그 사람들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즉 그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권세를 주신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축복을 선포하면 축복이 임하고 저주를 선포하면 저주가 임하게 되는 그런 권세를 위임해 주셨던 것이었어요. 바로 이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내가 복을 빌면 그곳에 복이 임하고 내가 저주하면 저주가 임하게 되는 축복의 통로와 복의 근원이 되도록 해 주셨다는 겁니다. 바로 우리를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 복의 근원으로 삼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어져야 할 나로 하여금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하고 세상에 집착하도록 내 눈을 가로막는 눈꺼풀과 수건이 될 것, 수건이 될 것을 우리가 축복으로 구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자, 우리가 축복으로 은혜로 생각하는 것들, 그것들이 실제로는 나로 하여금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하고 세상에 집착하도록 내 눈을 가로막는 눈꺼풀과 수건이 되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나로 하여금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만드는 그 눈꺼풀과 수건을 우리가 축복으로 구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우리는 내가 가는 곳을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곳으로 만들고 내가 만나는 사람을 하나님께 축복받도록 만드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새 사람을 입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내가 축복을 선포하면 축복이 임하고 내가 저주를 선포하면 저주가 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것, 그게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아끼실 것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위한 축복의 통로로 변화된 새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마음껏 복을 부어 주실 것입니다. 자, 축복의 통로가 되는 성도들을 통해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십시오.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축복의 통로가 되셔서 그런 여러분들을 통해 우리 교회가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나서면 복이 되는 그러한 교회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의 본질이 무엇이고 신앙생활의 본질이 무엇이죠? 그냥 우리 교회만 큰 교회, 부자 교회 되는 게 교회의 본질이 아니잖아요. 그냥 나만 잘 먹고 잘 살고 나 출세하고 내 자식 잘 되는 것이 신앙생활의 본질이 아니잖아요.
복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성도가 되는 것, 그리고 사회 봉사와 구제와 선교를 통해 복을 전하는 교회가 되는 것이 교회의 본질이고 신앙생활의 본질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축복의 통로가 되는 성도가 되시고요, 또 복의 근원이 되는 교회로 우리 모두가 새롭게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예수님이 주시는 권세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복된 시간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는 주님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새 사람을 입은 새 사람이 되어 주님 주신 성령의 능력으로 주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 세상을 향한 축복의 통로, 복의 근원이 되는 주님의 제자, 주님의 교회로 우리들 든든히 세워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오 년 주의 뜻 가운데 사용되는 거룩한 새 사람, 축복의 통로가 되는 성도, 복의 근원이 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